안녕하세요. 튜브찌. 오늘은 채비 설명을 좀 드리려고 낚시 장소가 아닌 이곳 집에서 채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초보자분들, 제가 하는 방법이니 보시고 들으시고 참고만 하십시오. 그리고 채비도 나만의 채비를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 합니다. 떡밥도 마찬가지지만 채비 역시 내가 잘 사용하고 편리하게 잘 쓸 수 있는 그런 채비를 찾아야 합니다. 채비는 언제든지 변화시킬 수 있고 바꿀 수 있습니다. 고기가 잘 낚일 때는 어떤 채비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수온기, 고기들이 잘 움직임이 없고 활동이 좀 둔해질 때는 채비가 정밀하고 정교하고 예민성까지 갖춰야 됩니다. 그럴 때는 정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채비로 구사를 해야 됩니다. 바늘부터 목줄, 찌 크기, 찌의 모양, 원줄의 굵기 이런 것까지 세심하게 적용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찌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는 것도 채비가 둔탁해지고 뻑뻑한 느낌이 든다면 찌의 입질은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 이 찌의 입질이 전달되기까지는 바늘에서부터 목줄, 편납, 원줄 밸런스가 맞아줘야 됩니다. 맞지 않으면 찌의 표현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붕어가 올림낚시처럼 먹이를 물고 되돌아가려고 했을 때, 그럴 때는 찌가 쭉 올라오고 표현이 크게 나타나지만 이 내림낚시 찌 표현은 절대 그렇게까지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기다리지 말고 붕어가 입속으로 먹이가 들어간 순간 챔질을 해야 되는 게 내림낚시입니다. 물론 챔질을 안 해도 자동으로 걸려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요행을 바라고 낚시는 할 수는 없죠. 그래서 먹이가 바늘에 덮여 있을 때 붕어가 흡입을 했던 순간 찌의 표현은 나타납니다. 그러면 그때 붕어 입속으로 바늘이 들어갔을 때 찌의 표현이 나타나면 바로 챔질을 해주는 게 맞죠. 물론 시간적인 여유는 있습니다. 입에 물고 오물오물 하고 있습니다. 그럴 시간적인 여유는 있습니다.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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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초 정도는 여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다릴 필요는 없죠. 삼 초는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기다리지 말고 눈에, 내 눈에 찌의 움직임이 나타났다면 바로 챔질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챔질하는 순간을 영 점 일 초라도 빨리 할 것인가 느리게 할 것인가는 <laughs> 여러분들의 순발력에 달려 있겠죠. 근데 될 수 있으면 찌의 표현이 봤으면 그때는 이미 입속에 바늘이 있기 때문에 영 점 일 초라도 빨리 챔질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빨리 챔질한다고 그래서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건 아닙니다. 제가 낚시해본 경험으로는 조금 더 늦은 챔질을 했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손을 놓고 있다가 입지의 표현이 왔는데 분명히 먹은 입질 표현이 있는데 그걸 챔질을 않고 늦었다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미 챔질할 타이밍이 지났어. 저건 챔질해봐야 안 걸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붕어는 처음 입속으로 먹이가 들어갈 때 찌가 움직입니다. 처음 입속으로 먹이가 들어갈 때 찌는 까만 마디입니다. 처음 입속으로 먹이가 들어갈 때 찌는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타났다가 이렇게 찌가 내려갔다가 이만큼 내려갔다가 다시 원위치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러면 이미 바늘은 붕어 입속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입질이 나타나고 일, 이, 삼, 삼 초간은 늦었어도 챔질을 해야 됩니다. 이유는 이미 이렇게 한번 입질을 했으면 먹이는 바늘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차피 먹이도 바꿔줘야 됩니다. 한번 이렇게 입질을 했으면.
그럴 겸 집어도 한 번 더 시킬 겸 늦었어도 챔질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고기가 바늘에 걸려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삼 초 안에만 챔질하면 고기가 바늘에 걸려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늦었더라도 챔질을 하는 겁니다. 찌 맞춤을 어떻게 할 것이냐. 현장에서 찌 맞춤을 보여드리는 게 사실 전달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게 나는 현장에서 전달한다고 최선을 다해서 전달을 하지만 보시는 초보자분들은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설명을 안 하고 지금 이렇게 자리에 앉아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먼저 찌맞춤은 튜브찌가 항상 빈 바늘 찌맞춤을 여기다 합니다. 일 점 오 목, 한 목, 두 목, 일 점 오 여기다 맞춥니다. 빈 바늘 먹이를 안 달고 바늘이 물속에서 떠 있는 상태, 그 맞춤을 여기다 합니다. 일 점 오 목. 튜브찌 항상 튜브찌를 사용을 하지만 일 점 오 목에다 맞춥니다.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다 할 때도 있고 여기다 할 때도 있습니다. 항상 뭐 정확하게 일 점 오 목 이거 상상하지 마십시오. 일 점 삼에다 할 수도 있고요, 일 점 칠에다 할 수도 있고요, 이 목에다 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게 어디다가 맞췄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거는 내 찌가 떡밥 무게를 견뎌주는 지점을 찾는 겁니다. 튜브찌는 굵기 때문에 이 지점에다 일 점 오 목에다가 맞춰놔도 여기서 부력을 먹어줍니다. 떡밥 무게를 견뎌줍니다. 다른 말로는 떡밥을 많이 잡아줍니다. 여기에서 잡아줍니다. 여기에서 부력을 먹어주기 때문에. 하지만 솔리드나 이렇게 가느다란 솔리드나 무코톱은 여기서 부력을 많이 못 잡아줍니다. 잡아주기는 하지만 많은 양은 아닙니다. 많은 무게를 못 잡아줍니다. 그래서 튜브찌를 맞춤하는 거하고 솔리드나 무쿠를 맞춤하는 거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솔리드나 무쿠는 거의 몸통에다 맞춰야 할 경우가 많습니다. 이 몸통에다 맞춰야 할, 몸통 끝자락 요 위에 이 지점에다 맞춰야 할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튜브톱은 다릅니다. 튜브톱은 부력을 몸통에서도 먹지만, 몸통에서도 잡아주지만 여기 톱에서도 많이 잡아줍니다.
툭 굵으니까 여기에 공기가 비어있기 때문에 부력을 많이 먹습니다. 여기에서 톱에서. 그래서 튜브톱과 솔리드나 무크톱은 완전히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은 내가 사용하고 있는 튜브찌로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튜브찌의 특성은 이렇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합니다. 사용을 안 할지라도 내가 튜브찌를 사용해서 낚시를 하지 마십시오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로 불편합니다. 튜브찌를 쓴다는 것 자체가 눈이 안 보여서 사용을 한다면 어쩔 수 없이 궁여지책으로 쓰겠지만 눈이 잘 보인다면 굳이 튜브찌를 사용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솔리드나 무크 굳이 튜브찌를 사용한다면 아주 가느다란 거, 그런 걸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야 입질, 입질 폭도 크고 좋은데 튜브찌를 사용을 하면 입질이 얼마만큼 나오냐 하면 그냥 보십시오. 지금 이 찌의 두, 두 번째 마디가 조금 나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찌의 움직임이 요만큼밖에 안 나옵니다. 요만큼밖에. 요거밖에 안 합니다. 이 상태밖에 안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거밖에 안 합니다. 어쩔 때는 영 점 오 밀리미터 톡 그렇게 치고 맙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톡 이렇게 치고 말아요. 톡 그러면 톡 찌가 밑으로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그냥 톡 하고 찌가 그냥 팅 하고 움직이는, 손톱으로 그냥 탁 친 느낌밖에 안 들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입질이 약하게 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톱에서 브레이크가 걸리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부력을 먹어주기 때문에 아래로 더 내려가려는 힘이 조금 더 많이 실려야 아래로 내려갑니다. 튜브찌는. 그 이유는 부력이 여 위에서 뭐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력으로 이 위에서 여기서 내가 맞춰먹고 여기서 한 것부터 여 위에까지 부력을 먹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남아있기 때문에 부력이. 그러면 요만큼이 내려가면 더 뚫리는 힘이 강하니까 힘이 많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붕어가 그 이 힘을 이기지를 못합니다.
만약에 지금 튜브찌가 여기다가 영 점을 빈 바늘 맞춤을 해놨는데 이 빈 바늘 맞춤에 떡밥 무게가 실려서 이만큼의 떡밥 무게로서 내려갔단 말이에요. 찌가. 튜브찌는 떡밥을 지금 여기다 빈 바늘 맞춤을 하고 떡밥을 두 개 달아 던져도 찌가 여기만큼밖에 안 내려갑니다. 요만큼에 항상 낚시를 합니다. 이 정도 내놓은, 내려온 상태로. 바늘이 중층 낚시를 하는 타입으로 맞췄다 할지라도 두 바늘이 먹이를 달고 중, 중층에 떠 있는 상태에도 찌는 여기밖에 안 잠깁니다. 이만큼 많이 잡아줍니다. 튜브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력을 여기서 먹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먹이를 더 크게 달면 요만큼도 잠깁니다. 이렇게 먹이를 더 크게 달면 요만큼도 잠기고요. 완전 크게 달면 풍덩 내려가겠죠. 하지만 튜브찌가 사용하는 먹이 크기는 요만큼밖에 안 잠깁니다. 항상 이 상태로 있습니다. 이 상태로 있어야 찌보기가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맞추는 겁니다. 화면에 제가 찌를 보이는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이 상태로 있어야 화면에 제일 잘 나타납니다. 그래서 항상 먹이 달고도 이 상태로 맞추고 이 상태로 내놓고 낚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 찌에서 solid top 같은 경우에는 많이 잠겨버리죠. 한 세네 마디가 잠길 때도 있고 여섯 일곱 마디가 잠길 때도 있습니다. 먹이 무게가 크면. 그러면 거의 몸통에다 찌 맞춤을 하는 경우가 많지요. 튜브찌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튜브찌 사용은 이렇다는 것을 알고 solid나 무크톱을 사용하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서 튜브찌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찌를 가지고 보여드린 겁니다. 설명을 드린 겁니다. 이거를 튜브찌를 꼭 사용을 해야 되겠다 싶으면은 튜브찌하고 똑같이 사용을 하면 됩니다. 제가 쓰는 방법하고 똑같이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낚시는 solid나 무크를 쓸 때보다 훨씬 더 불편하고 어렵다는 것만 알고 사용을 하십시오. 그 만약에 먹이를 바닥에 대고 튜브찌가 일 점 오 목 맞춤을 한다잖아요. 빈 바늘 맞춤을 바늘이 중간에 떠 있는 상태의 맞춤을 일 점 오 목에 하는데 먹이를 달고 일 점 오 목 나오게 낚시를 많이 합니다. 중간에 띄우면 먹이 무게가 있으니까 요만큼이 나오는데 한 바늘을 바닥에 붙이면 일 점 오 목 나오게 낚시를 많이 합니다. 그대로 맞춤목이 나오게끔. 바닥에 한 바늘이 단 상태라면 두 바늘이 닿아도 일 점 오 목밖에 안 나옵니다. 두 바늘이 단 상태라고 그래도 일 점 오 목이 나옵니다. 두 바늘, 한 바늘이 바닥에 누워 있고요. 긴 바늘이 바닥에 누워 있고요. 짧은 바늘이 바닥에 서 있는 형태로 그 상태로 하면 일 점 오 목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상태로 낚시를 합니다.
근데 중층에 띄우면 떡밥 무게가 있으니까 요만큼 나온다는 걸 유념해 두시고 튜브찌가 하는 방법을 그대로 그대로 튜브찌 사용할 때는 사용을 해 보셔도 무방합니다. 재미로만 써보시고요. 실전에서는 튜브찌를 사용하지 마세요. 좋은 점이라고는 잘 보인다는 거 하나 빼고는 일도 없습니다. 튜브찌 사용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초보자분들이 많아서 튜브찌가 현재 지금 사용하고 있는 찌를, 채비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항상 즐겁고 안전한 낚시 하시고요. 튜브찌가 또 다음에 궁금한 사항이 초보자분들이 있을 것 같다 하는 영상은 또 다음 영상에서 만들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즐겁고 행복한 낚시들 하시고요. 건강들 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튜브찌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